예.
아, 맛공식이 재밌더라고요. 떡볶이는 코트다.
필사적으로 생각을 했는데 유사과학적으로.
아, 주제 맛공식은 유사과학이다.
장안의 화제가 됐죠. 그 코트.
아, 장안에 깜짝 놀랐어요.
그거 때문에
이거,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어, 이 정도, 이 정도면은 나도 패널로 나갈 수 있겠다라고 초등학생이 사연을 보냈어요.
아, 예, 악플이 많이 달렸어요. 예, 예. 어, 예.
저도 나가면 안 돼요? 저도 이 정도 할 수 있는데.
저 이번에 초등학교 들어갑니다.
예, 예, 예.
저는 해볼게요.
난리가 났어요, 난리.
국밥은 양말이다.
이렇게 고퀄리티의 <laughs> 방송 멘트 처음 들어본다고
어, 어.
예, 깜짝 놀랐죠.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오늘도 제가 준비해왔어요.
입 터지는 실험실의 맛공식.
이 국밥은
예. 뭡니까?
놀라지 마세요.
예.
저도 사람입니다.
예.
자, 좀 말씀해 주세요.
네.
국밥은 주우재다. 주우재다. It's me.
지금
이 정도면 유치원생도 패널로, 패널로 나올 수 있겠다.
저는 이제
예, 잘 말아주시고요.
아, 아, 지금 방금 전에도 좀 약간 말아, 말아 먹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사골 우린 개그를 많이 하세요.
저는 인지심리학적으로 접근하지 않습니다. 저는 굉장히 물리적으로 접근했어요.
어떻습니까? 어때요?
음.
뭡니까?
돼지국밥 뭘로 우립니까?
네. 돼지국밥이요? 돼, 돼지뼈.
불로.
뼈.
돼지 뼈로 우리죠.
아.
제가 뼈입니다. 제가 뼈입니다.
아, 아. 별명, 별명이 뼈다귀예요.
제, 제 별명이 뼈예요.
뼈다귀예요.
이 돼지국밥에는, 이 돼지국밥에는,
뼈다귀예요?
아, 뼈, 뼈.
이 돼지국밥은 나 자체예요.
하여튼, 본.
아.
주제 자체. 아. 내가 없으면 이 국물은 나올 수가 없는. 그만큼 국밥은 우리는 뼈가 가장 중요하고, 예?
예, 예. 아, 그렇긴 하죠. 사실은 그래요.
우리는 음식이잖아요.
음.
맞아요.
우리가 잠깐 끓여서 먹는 음식이 아니고 그만큼 이게 깊이가 있는 음식이다. 저 보세요.
음.
깊잖아요.
아.
예.
아, 진국이다.
예, 가벼워 보이지만 깊잖아요.
어, 굉장히 인지 부조화가 오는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김상욱 교수님의 맛공식이 궁금한데요.
역시나 오늘의 우리의 주제는 국밥이니까 국밥의 핵심은 육수죠.
네, 아, 기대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맛공식이 나왔는데요.
그렇죠.
국밥의 킥은 에이치 투 오다.
물.
물.
에이치 투, 에이치 오 투, 에이치 투, 물, 물.
에이치 투 오, 물. 물 맞죠? 물.
물, 물 맞아요, 물.
네, 물.
진짜 물이요?
물이에요. 다른 게 없죠?
<laughs> 물이에요, 물.
예.
아니, 이거 너무,
아니, 물, 물은 당연히 넣고 끓이는 거니까.
킥이 물이다? 예. 대부분이 물이죠.
그건가요?
사실 그쵸. 국밥이 대부분 물이잖아요.
음.
저희가 왜 음식을 먹는가, 왜 맛을 느끼는가.
네. 네.
왜냐하면은 안 먹으면 죽으니까 먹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같은 인간 일종의 화학 기계인데 사람 몸은 여러 가지 원자, 분자들이 작동해서 움직이는 장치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것들을 제때에 넣어주지 않으면 살아갈 수가 없는데 그 가운데 맛이란 거는 꼭 필요한 것이 맛있게 느껴지는 것뿐이에요.
음.
음.
그러면 우리 몸에 가장 필요한 게 뭘까 하고 물어볼 수 있어요. 즉, 우리 몸을 이루고 있는 가장 많은 분자가 뭘까라는 질문이에요.
음. 네.
사람 몸에 저희 같은 경우 저희 나이 또래에서는 한 육십 퍼센트 이상이 물이에요.
그, 그렇죠. 물에 물이, 물이 많이 되어 있죠.
그러니까 사실 가장 맛있는 건 물이죠.
아, <laughs> 잠시만요.
음.
물을,
그러면, 그러면은,
그러면 교수님,
물을 먹지 않으면
그러면, 그러면 이제 다음부터는 국, 그냥 물
저희 그럼 저희 밑 가서 물 드시죠.
제 얘기를 잘,
고맙습니다.
약수, 약수 준비했어요.
제 얘기를 잘 들어보세요.
약수. 약수가 맛있어.
아니, 그러면 그 고로쇠, 고로쇠.
물이 얼마나,
고로쇠물 준비해 주시고 저희는
네. 자, 네.
물이 얼마나 중요하냐면은
좀 단백질 먹고. 예.
예, 예, 예.
우리가 밥은 하루에 세 끼 먹지만 물은 하루에 한 여덟 끼 먹어야 돼요.
예.
그렇죠.
물이 훨씬 중요해요.
그렇습니다.
오늘 녹화 시작하고 나서 분위기가 지금 제일 안 좋아요.
진짜 신기하다.
아니, 왜냐하면은 저는 좀 이제 뭔가 좀 큰 기대를 했거든요.
어...
아, 저는 좀 약간 우주적으로 보고 싶어요.
네, 뭐라고요?
음. 몸을 이루고 있는 물의 양이 거의 한 칠십 퍼센트 되잖아요.
네네. 네네. 예.
지구를 감싸고 있는 물의 양이
지구를 감싸고 있는 물을 부피로 계산을 하면은 정말 코딱지만큼입니다.
칠십 퍼센트.
거의 없어요. 예.
예.
아니, 표면, 표면.
표면에 있는 덮인 게 칠십 퍼센트인 거지
칠십 퍼센트.
아, 우와.
실제로는 지구가 이만하면 물은 요만큼 있어요.
똑같은
이만큼이에요.
예.
사람이랑.
내 말 듣질 않는구만. <laughs>
취할 것만 취해. 안 맞았쥬?
예, 안 맞았습니다.
틀렸쥬? 핵심을 짚으신 건 맞긴 해요. 이게 물이 없으면은 실질적으로 이 고기 어떤 이런 것들도 우러나지가 않거든요.
예.
바로 그 얘기를 하려는 거예요. 사실은 왜 우리 몸은 물로 되어 있을까?
어. 음.
그러네요.
이제 이런 질문을 해볼 수 있잖아요.
예.
왜냐하면은 물이 가장 분, 중요한 분자라 그런데요. 물이라는 것은 다른 분자랑 달리 극성을 띠고 있어요.
음.
극성. 그러니까 이게 전하, 플러스 마이너스를 동시에 가지고 있는 그런 특별한 분자거든요.
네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게 물 분자라면은 이쪽이 플러스면 이쪽이 마이너스가 돼 있다는 뜻이에요.
네. 예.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물 분자를 많이 모으면은 자기들끼리 플러스 마이너스가 서로 당기니까 착착착착 막 배열을 해서 잘 응집이 돼 있는 그런 아주 특별한 종류의 분자예요.
아. 붙어서? 예. 그렇죠.
그래서 워낙 다른 곳에 잘 들러붙어요.
아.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으면은 금방 가서 들러붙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기 이런 종이가 있다 그러면은 손으로 이렇게 했을 때 이 종이가 따라오지 않지만 물은 대면은 다 따라 올라와요.
예, 예. 그렇죠. 어. 네네. 예. 그렇죠. 그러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잘 들러붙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접착력이 아주 뛰어난 그런 분자거든요.
그러네요. 아, 장력.
그러니까 이 육수를 우린다는 것이 여기다가 각종 물질을 넣어서 이렇게 끓이면 물이 다 파고들어가지고 다 끄집어내요. 다 끄집어내요.
아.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물이라는 것이.
그럼 인간의 몸에 물이 많은 이유도 이런 여러 가지 장기들이나 이런 것들을 물로 유기적으로 이거를 다 이렇게 연결을 시- 시킨다고 보면 되는 걸까요?
그러니까 아마도 지구상에서는 생명체가 탄생할 때 물이 있었고 물 속에서 탄생을 했어요.
네. 네.
첫 번째 생명체가 만들어질 때 그 주변이 물이었다는 얘기예요.
네.
그래서 물에서 작동되도록 하는 그런 화학 반응들로 구성이 돼요.
음. 아.
그래서 사실 단백질 같은 것도 아미노산을 이렇게 일렬로 늘어 세운 게 단백질인데요.
네.
근데 단백질은 이렇게 일렬로 늘어선 상태로는 아무, 아무 일도 할 수가 없어요. 얘는 적절한 삼 차원 구조가 딱 됐을 때만이 자기 역할을 할 수 있는데, 문제는 일 차원의 단백, 아미노산 이 구조만 우리 디엔에이의 정보가 저장돼 있어요.
아.
그럼 삼 차원 구조로 만드는 정보는 어디 있을까? 어디 있냐면은 자동으로 돼요. 왜냐하면은 이 일 차원으로 돼 있는 아미노산의 구조물이 어떤 거는 물을 좋아하고 어떤 거는 물을 싫어해요.
아.
왜냐하면은 물이라는 것이 워낙 극성이 강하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극성이 있는 놈들은 물과 막 뒤섞이거든요.
어. 네네. 그렇겠네요.
그러니까 이 아미노산들이 특성이 다 다른데 물을 좋아하고 좋아하고 싫어하고 좋아하고 싫어하고 좋아하면은 좋아하는 거는 바깥쪽으로, 싫어하는 건 안쪽으로 해가지고 얘가 자동으로 삼 차원 입체를 만드는데, 그런 구조가 만들어진다는 거를 우리 몸이 아는 상태로 이걸 디자인을 해요.
네. 아. 자동으로 이게 입체를 만들어 버리는구나. 어. 와, 신기하다.
그래서 이 몸에서 일어나는 모든 화학 반응들은 언제나 주변에 이렇게 극성이 강하고 반응이 강한 물이 있다는 전제하에 다 디자인돼 있어서 물을 빼면 우린 다 죽어요.
음. 와, 어, 너무 신기하다. <gasps> 그러네요.
물을 빼면 다 죽어.
아, 그래가지고 자꾸만 이제 저는 이제 왜 막 외계 행성을 찾는다 할 때 물을 찾잖아요.
그래서 그렇죠, 그렇죠.
물의 흔적을 제일 먼저 찾죠.
그냥 그게 왜 이렇게, 아, 그게 뭐 그렇게 중요할까 했는데 음. 물이라는 것 자체가 어쨌든 하면 생명을 그 만들 수 있고 그 구조를 만들 수 있는 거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네요.
되게 특이한 역할을 하는, 그러면서 액체잖아요.
음.
보통 이런 게 액체인 경우가 많지도 않은데,
그러니까요. 또 액체기도 하고.
사실 우리가 뭐 물 자체가 너무 흔하니까 당연하게 생각해서 그렇지 주방 최고의 치트키가 물입니다.
네네.
예를 들어서 뭐 알콜, 에탄올, 뭐 술로다가 국이나 탕을 끓여봐요.
알코올.
다 날라가지.
다 날아가 버리겠죠. 휘발돼 버리죠.
네.
근데 물이 액체 중에서 끓는 점이 굉장히 높습니다. 음. 이 말이 뭐냐면은 맛이 우러날 때까지 충분히 끓여도 괜찮다.
어.
예. 그리고 심지어 맛이 충분히 우러나게 끓일 수 있는데 얘 자체는 무미입니다.
음, 그렇죠. 그러네요.
맛 자체가 없어. 이 말은 뭐냐?
맞아요, 맞아요.
다른 재료들의 맛을 정직하게 딱 품을 수가 있다.
아.
다른 재료들의 맛을 정직하게 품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한 장점.
그러네.
예를 들어 식초로 우렸어.
아, 맞아요.
이미 큰일입니다.
끝났죠.
그, 맞아. 그리고 보통 이제 볶음 요리를 하거나 뭐 이렇게 할 때 사실은 수분이 빨리 날아간단 말이에요.
예. 음. 그쵸.
그럼 그 상태에서 예를 들면 뭐 굴소스를 넣든 간장을 넣든 이게 한쪽에만 붙어버리거나 이게 맛이 막 균일하게 가지 않아요.
음. 아.
근데 그럴 때 물을 한 바퀴 싹 돌리거든요.
그쵸, 그쵸, 그쵸.
그래가지고 전체적으로 한번 섞은 다음에 다시 또 다시 기화시켜요.
음. 음.
그러면 이제 골고루 맛이 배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사실 물은 아까 이제 무미라 그랬잖아요. 맛이 없다고 얘기했는데요. 이게 맛이 없냐면은 맛으로 따질 수 없을 만큼 중요해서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뭐 단맛, 신맛 이런 게 아니라 물이 부족하면 바로 갈증이거든요.
음.
네네.
그쵸.
갈증은 몸에 칼을 찌르는 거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몸에서는 최대한의 경고 신호를 내보내서 이건 입에 빨리 넣어야 되는 거지, 뭐
음. 음.
아.
한가하게 앉아서 입에 넣은 다음에 단맛이네, 짠맛이네 이런 게 아니라 물이 부족한 거는 완전 다른 종류의 원, 예,
음, 음.
근데
다른 종류의 경, 경고 신호를 보내요.
그런 건 있잖아요. 이게 아무리 물맛이 없다고 해도 공기 좋은 데 가면 음. 야, 여기 물이 좋아서 그런지 여기 국밥이 이렇게 맛있다.
아,
여기 물이 좋아서 그런지 뭐 음식이 음식이 되게 맛있다.
어? 아, 물 중요해. 물 중요합니다.
그게 막 맛을 좌지우지하는, 그러니까
예.
좌지우지해요.
아,
예, 실,
왜냐하면
실제로
실제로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있는 물은 연수예요.
중요하죠.
음, 연수 연수.
미네랄 함량이 적은 물.
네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물을 사용하면은 끓이면 좀 빨리 물러져요. 음. 대신 국물이 맑고 부드러워져요. 그래서 음. 한국이나 일본에서 국물 요리가 많은 거예요.
아, 끓이기 좋은 거라.
근데 유럽에 있는 물은 경수거든요.
좋은 거라. 아, 석회.
맞아요.
미네랄 함량이 네, 많아요.
네.
그래서 이거는 이 물로 파스타 삶으면 씹히는 맛이 좋대요.
맞아요.
그래서 그렇게 다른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또 우리 또 레귤러 가면 또 할 거지만 <laughs> 그때 커피도 유럽 커피 하면 이상하게 달고 맛있거든요.
음.
아하.
근데 그걸로 하게 되면은 커피의 그 쓴맛을 되게 잡아줘요.
아.
그래서 되게 단맛이, 에스프레소 되게 달아요.
그렇죠. 네.
그래가지고 그 유럽 물을 우리나라에서 살 수 있잖아요.
음.
그걸로 커피 내리면은 비슷하게 단맛 납니다.
음.
물 얘기의 마지막을 한마디 하자면은 사실 우리 인간이 이제 나이 들어서 죽어가는 과정은 물이 없어지는 과정이에요.
네. 어, 예, 예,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물이 없어지는 과정이에요.
어? 말라가는 거.
어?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 그 난자와 정자가 만났을 때 첫 번째 수정란에는 물이 구십칠 퍼센트거든요.
네. 네. 네.
근데 태아가 태어나면은 팔십 퍼센트가 몸에 물인데요.
네.
어허.
나이가 들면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팔십에서부터 쭉 칠십 쭉 떨어져요.
네.
지금 제 나이가 한 육십 퍼센트가 몸에 물이 있고요.
네.
음.
이제 육십, 칠십이 되면 오십오까지 떨어져서 이제 그 이하가 되면 죽는. 그러니까 사람의 몸의 물의 함량은 태어날 때를 기준으로 해서 계속 줄어, 건조해 가는 거죠.
아니, 근데 지금 반건조된, 지금 반건조된
네.
지금 이미 이미 반건조가 있거든요.
나이가, 나이가 지금
반건조인이.
아니, 이거
반건조인 어떻게 된 겁니까?
근데 이게 뭐, 뭐 칠십, 칠십, 팔십, 오줌 마려다.
물 먹어! 물 먹어! 너 물 먹어! 물 좀 먹어, 물 좀 먹어.
오줌 누지 마. 반건조 돼.
물 좀 먹어.
오줌 오줌 최대한 누지 마.
칠십, 팔십이 들어서 물의 함량이 뭐 오십오 퍼센트까지 줄었어요.
네.
이거는 뭐 아무리 마신다고 해서 안 되는 거예요.
안 돼요. 몸이 안 되는 거, 더 이상 안 되는 거고요.
구조가 바뀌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제 그 생물학자들은 생명체는, 지구상의 생명체는, 특히 이제 지구상의 동물은 움직이는 물주머니다 라고 얘기를 하죠.
네. 아니, 그렇구나.
어, 근데 되게 어, 이 얘기를 들으니까 되게 생각이 되게 많아진다.
너무 슬프다.
네, 되게 뭔가 좀 아우, 되게 이상하게 온다.
예.
그러네요.
슬퍼.
물과 멀어지면서 점점 그렇게 된다는 게.
말라간다는 거잖아요,
어.
그렇죠.
사람이.
그러니까요.
네, 서서히 말라가는
근데 이게 진짜 물이
말라간다는 거네요.
생기를 잃어가는 거지.
부족해서 말라가는 게 아니라 담을 수 있는 이 힘이 줄어든다라고 보는 것 같아요.
아,
세포들이 이거를 붙들고 있을 수 있는 어떤 그 힘이 줄어든다.
네.